법인택시와 배달 오토바이, 택시 운전을 시작하는 방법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달과 개인 택시를 비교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엔 법인택시와 오토바이 배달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법인택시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근로 형태의 택시입니다. 택시회사에 취직하는 것이죠. 지역에 따라, 회사에 따라 조건이 천차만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회사의 조건을 꼼꼼히 따져 비교해보고 입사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하지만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매일 사납금을 약 십팔만 원 정도 납입해야 하고요. 한 달에 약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는 의무적으로 근무하고 납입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택시의 시간당 수입을 약 이만 원으로 계산하면 하루 열 시간 정도는 일해야 사납금을 채울 수 있습니다. 대신 몸만 가서 일하면 됩니다. 유류비, 보험료, 차량 정비 비용 등 모든 비용은 회사가 부담합니다. 사납금을 넘는 수입은 회사와 계약된 조건에 따라 나누게 됩니다. 다 주지는 않겠죠? 더 많이 일할수록 차량이 감가되고 유류비가 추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십팔만 원 사납금에는 약 칠만 원의 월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루 칠만 원씩 이십오 일을 계산하면 백칠십오만 원이 되는데요. 이마저도 사대보험 등 비용을 제외하면 더 작아집니다. 게다가 사정이 생겨 일을 못하면 사납금은 빚으로 밀려 쌓여갑니다. 회사의 노예가 되는 것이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거 가지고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사납금을 채운 이후 얼마나 더 벌 수 있느냐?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들여 일할 수 있느냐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법인 택시도 많이 버는 분은 한 달에 약 사백만 원 또는 그 이상의 수입을 올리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하루 삼십만 원 이상은 찍고 들어가는 분들입니다. 보통은 사납금을 채우는 언저리 정도로 자식들 다 키우고 큰 욕심 없이 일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평균 연령이 높은 편입니다. 자차 오토바이 배달과 비교할 필요는 없겠죠. 근로자와 개인 사업자의 차이인데 배달이 나아 보입니다. 대신 일차감이 있는 오토바이 리스나 할부를 이용해 배달하는 분들과 비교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보험료 포함 하루 약 이만 원에서 기종에 따라 약 사만 원까지도 납입하는데요. 하지만 일차감은 사납금처럼 회사에 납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오토바이 배달의 수입이 더 나아 보입니다. 물론 근무 환경과 안전을 생각한다면 택시가 더 낫다고 할 수 있지만 아주 매력적이지는 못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배달은 사장님이고 법인택시는 직원이니까요. 법인택시 기사님들 정말 수고가 많으시네요. 이렇게 서로를 알고 나면 이해가 되고 그러다 보면 도로에서 만나도 서로 배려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오늘도 하루를 무사히 보내시길 바랍니다.